구글어스로 떠나는 수학여행, 이번 시간에는 지구 둘레의 길이를 잰 에라토스테네스에 대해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글어스를 시작하기 전에 먼저 간단하게 에라토스테네스와 그때 당시의 지동설, 천동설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에라토스테네스는 기원전 이백삼십 년경에 살았던 고대 그리스 수학자인데요. 어, 이때 당시에 그 에라토스테네스가 어, 간단한 수학적 성질, 즉 어, 평행선의 성질, 빛이 직진한다는 걸 이용해서 평행선에서 어, 두 억각의 크기는 서로 같다, 억각의 크기는 서로 같다라는 성질과 그 다음에 원의 성질, 즉 중심각의 크기와 호의 길이 비례한다라는 성질이 있죠. 그러면 삼백육십 대 원의 둘레는 칠 점 이 대 구백 이렇게 계산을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려운 수학을 사용한 건 아니에요. 물론 어, 이런 방법으로 지구 둘레 길이를 대략 사만 오천 킬로미터로 계산했다는 것도 굉장히 뛰어난 거지만 어, 정확한 값은 사만 킬로미터라고 해서 대략 오천 킬로미터의 오차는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더 주목해야 될 게 뭐냐면 어, 기원전 이백삼십 년경에 살았던 에라토스테네스가 지구가 둥글다라는 사실을 알았다라는 거예요. 이게 더 놀라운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고대 그리스 수학자, 및 천문학자들 있죠. 지구가 둥글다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정말 신기하게도 그로부터 대략 삼사백 년 후인 이 세기경에 고대 그리스 천문학자 프톨레메오스는 그의 저서 알마게스트에서 이 천동설을 주장합니다. 이 천동설이라는 건 뭐냐면 지구를 중심으로 해서 어, 태양이며 달이며 그리고 뭐 다, 다양한 별들이 돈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구가 어, 이런 천동설에서는 지구를 구로 생각하지 않고 평평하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래서 배를 타고 바다 멀리 나가게 되면 낭떠러지도 떨어진다라고 그런 믿음이 있었던 거예요. 천동설을 주장하게 돼요. 요 삼사백 년 사이에 어떤 일이 발생했을 걸까요? 그걸 참 궁금합니다. 그래서 프톨레마오스의 이 천동설이 대략 천오백 년도까지 어, 이 천동설이 이제, 어, 대략적인 일반적인 어, 세계관, 우주관으로 받아들여지게 됩니다. 자, 그런데 이때 프톨레마이오스도 좀 고민스러운 점이 있었어요. 뭐냐면 백삼십이 년부터 백삼십삼 년, 대략 일 년 사이에 토성의 경로를 육안으로 관측을 했더니 이 경로가 이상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아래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십이월 오일 날 출발을 해서 왼쪽으로 이동한 태양, 어, 토성의 경로가 갑자기 삼월 이십삼일 날 부-, 어, 근방에서 방향을 반대로 바꿉니다. 그리고 움직이다가 다시 한번 팔월 십일 날 방향을 다시 바꿔서 움직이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지구를 중심으로 해서 토성이 돈다고 한다면 아마 경로가 한쪽 방향으로 흐르겠죠. 그죠? 직선 아니면 한쪽 방향으로 흘러야 돼요. 당연한 거겠죠. 그런데 이런 경로가 나타나 보니까 프톨레마우스 입장에서도 이거를 설명하는데 대단히 어려웠다라고 그런 일화가 있습니다.
이런 기록들이 있어요. 자, 그러다가 어, 천오백사십삼 년 폴란드의 천문학자 코페르니쿠스, 한 번쯤 들어봤죠. 코페르니쿠스가 지동설을 주장하는데요. 그의 저서 천구의 회전에 대하여라는 어, 책에 지동설을 주장합니다. 이 지동설은 뭐냐면 지구가 태양을 중심으로 돈다라는 거예요. 그죠? 우주가 있고 우주의 중심이 태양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시 돌, 도는데 지구의 모습은 아마도 평면보다는 구에 가까운 모양이 되겠죠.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주장을 하게 된 계기가 참, 아, 대단합니다. 뭐냐면 폴란드 천문학자인데 이탈리아 유학을 간 거예요. 유학 중에 그리스 고문헌을 우연하게 발견하게 되는데 그때 누구냐면 어, 아리스타르코스의 태양 중심설을 어, 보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고대 그리스의 천문학자의 책을 보고 어, 태양이 중심으로, 태양을 중심으로 지구가 돈다 라는 거를 어, 알게 된 거예요. 그러다, 그렇게 나서 고문헌도 관찰을 하고 그 다음에 별들의 움직임도 관찰하다 보니까 이 이론이 맞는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지동설을 쓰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에 위대한 천문학자인 코페르니쿠스의 지동설도 결국에는 그 근원에는 고대 그리스의 천문학자, 고대 그리스인들의 관점을, 관점을 통해서 배운 거예요. 굉장히 놀랍지 않습니까? 하여튼 그래서 신기하게도 이제 그 알렉산드리아의 도서관장이었던 에라토스테네스가 지구가 둥글다라는 사실을 알았다는 것이 정말 신기한 노릇인데요. 근데 어떤, 어, 과정을 거쳐서 지구 둘레의 계획이, 어, 지구 둘레를 어, 측정할 생각을 했냐면, 어, 알렉산드리아의 도서관에는 그 세계 칠십만 권, 그러니까 세계 학문의 중심이었으니까요. 칠십만 권의 도서가 있어서 그때 당시에 그 고대 사 대 문명 있죠. 세계 사 대 문명의 그 다양한 서적들이, 서적들을 보관하고 있었는데 그 중에 한 파피루스를 읽다가 이런 내용을 읽은 겁니다. 뭐냐면 이집트입니다. 이집트 남쪽 변방인 시에네, 지금은 이제 아스완이에요. 이집트의 아스완인데 시에네에선 유월 이십일일 정오에 수직으로 꽂은 막대기가 그림자를 드리우지 않는다는 내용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깊은 우물 가운데 태양이 보인다. 이런 내용인데요. 근데 알렉산드리아에 살고 있던 에라토스테네스가 알렉산드리아에서 유월 이십일일 날 막대기를 수직으로 꽂아보니까 어, 그림자가 드리우는 겁니다. 신기하죠? 이제 그래서 아, 이 내용을 이용해서 어, 뭐 이제 천문학자지만 에라토스테네스도 수학자예요. 어, 수학을 하다 보니까 평행선의 성질을 그때 알고 있어서 그 평행선의 성질을 이용해서 지구의 둘레를 측정하고자 생각을 했던 겁니다. 음, 여기 이제 출발점이 된 거예요. 다시 한번 이번에는 어, 구글어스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글어스를 통해서 에라토스테네스가 이 지구 둘레의 길이를 측정할 때 과연 어떤 어려움이 있었을까? 그걸 한번 예상해 볼 수 있어요. 자, 다시 아까 어, 이집트의 아스완으로 먼저 찾아가야 되는데요. 검색창을 검색을 하고요. 아스완 한글로 입력해도 됩니다. 이집트의 아스완. 영어 스펠로는 에이에스더블유에이엔인데 이걸 입력해도 되고요. 이걸 클릭하는 거예요. 입력하고. 그러면 자, 이집트의 아스완으로 움직입니다. 이동하죠. 자, 아스완은 나일강의, 그러니까 이제 나일강을 따라서 나일강가에 있는데요. 어, 자, 이제 지도를 한번 보세요. 지도를 보여드릴게요. 알렉산드리아와는 상당히 먼 거리에 떨어져 있어요. 아까 이제 구백 킬로미터 나와 있는데, 자, 실제 자, 여기가 알렉산드리아입니다. 아스완이 있고요. 그 다음 왼쪽 여기 요 지점이 있죠. 여기 알렉산드리아예요. 그러니까 어, 알렉산드리아와 아스완 사이에는 나일강이 어, 굽이굽이 흐르고 있어서 사실 직선 거리를 재는 건 거의 불가능했어요. 그런데 어, 거리를 측정을 해서 어, 지구 둘레의 길이를 재고자 아마 누군가에게 위탁을 했을 겁니다. 그죠? 직접 재기보다는 측량을 통해서 거리를 재달라고 했을 거예요. 여기는 이제 구글어스에는 뭐가 있냐면 왼쪽에 맨 아래 요 자 모양이 있죠? 거리 측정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걸 클릭한 다음에 자, 아스완이 있습니다. 약간 좀 줄여볼게요. 정확한 거리는 잴 수 없어요. 아스완부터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여기 아스완에서 알렉산드리아까지 한번 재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재봤더니 여기 보이나요? 거리가 대략 팔백삼십칠. 아까 구백 킬로미터하고는 실제 많은 차이가 있죠. 왜냐하면 어, 측정을 했을 때 그때 당시에는 기원전 이백삼십 년 경에는 아무리 어, 우수한 측량기사를에게 위탁을 했다 하더라도 이 강을 거슬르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 직선으로 재지 못하고 이렇게 한쪽 방향으로 돌아가면서 어, 측정을 했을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팔백삼십칠 킬로미터보다는 상당히 먼 거리인 구백 킬로미터로 어, 측량을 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가 있죠. 아르키메데스가 위대한 부분이 뭐냐면 지구가 둥글다라고 어, 그런 사실을 알, 알았을 뿐만 아니라 현대 우리가 이제 위도와 경도를 사용하는데 그 위도와 경도 개념을 처음으로 도입한 사람이 바로 어, 에라토스테네스예요. 대단히 위대, 위대하지 않습니까? 그죠? 뛰어나죠. 근데 그런데 가만히 보면 요 노란 선이 있죠. 이 노란 선이 지금 경도가 다른 위치에 있다는 게 보이죠. 아마 이거를 어, 에라토스테네스가 몰랐을까요?
알았을 거예요, 아마. 분명히 알았을 건데 그래도 한번 어, 지구 둘레 길이를 비슷하게 계산하고 싶다라는 어, 그런 생각을 했겠죠. 어, 충분히 요 경도가 다르다라는 거는 예측을 했을 겁니다. 그래서 오류가 발생하는 것이 뭐냐면 각도를 측정하고 그 다음에 요 거리를 계산하는 것뿐만 아니라 요 경도가 다르다. 그죠? 그래서 정오의 시간차가 생기는 거예요. 정오의 시간차가 생기기 때문에 위도와 경도가 다르다 보니까 정오의 시간차가 생기겠죠. 그런 부분을 어, 그런 부분에서 어, 오차가 생기, 발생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걸 측량한 거예요. 직접. 어, 뭐 여러분들은 아마 여기서 이제 구글어스를 통해서 아, 이게 아마 에레, 아리, 어, 에라토스테네스가 그 두 지점 알렉산드리아와 현재 아스완 이 거리를 측정할 때 이런 어려운 점이 있었다는 것을 아마 고려를 했을 것이다. 그죠? 그리고 그 오차가 발생한다는 것을 알았을 것이다. 이걸 충분히 예측할 수 있겠죠. 자, 그래 그 결과 요 거리, 그죠? 좀 멀리 볼게요. 요 거리를 측량해서 이제 대략 구백 킬로미터 놓은 다음에 아, 빛의 그 빛이 평행하다는 걸 이용해서 평행선 성질, 그 억각을 이용해서 중심각을 칠 점 이 도로 잡은 거예요. 그랬더니 칠 점 이 도에 대한 어, 부채꼴의 호의 길이가 구백 킬로미터다 보니까 이런 비가 성립, 성립하는 거죠. 삼백육십 대 칠 점 이는 지구의 둘레 길이 대 구백 킬로미터 이렇게 계산한 거예요. 그래서 대략 사천오백 킬로미터로 어, 측량을 한 겁니다. 자, 이런 사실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는 이제 지금 그림에서 보듯이 지구가 둥글다라는 거를 그냥 다 자연스럽게 받아들이잖아요. 근데 기원전 고대 그리스 수학자들은 과연 어떤 방법으로 이 지구가 둥글다라는 사실을 알았을까요? 어, 정말 놀랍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그 이후로 어, 대략 천육백 년 이상, 이상을 어, 지구가 평평하다, 그리고 지구가 우주의 중심이다, 이렇게 생각하며 살았던 거예요. 그러니까 고대 그리스 수학자들, 천문학자들의 그 뛰어난 지식과 경험이 굉장히 놀라울 따름입니다. 한번 여러분도 한번 요 구글어스를 통해서 한번 길을 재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여기까지만 할게요. 감사합니다.